Fighting red corner 광주 MBS GYM 소속 최광선.
아, 머릿속에 전보 지우개가 있어서 어제 경기를 했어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런 단점이 있어요. 여러 선수들을 모니터링 하면서 선수의 이제 어떤 모습을 좀 더 부각시켜서 해설을 할까 하다 보면 이 선수가 저 선수 같고 저 선수가 이 선수 같고, 아, 정말 좀 그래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특히나 자기를 어필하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사적으로 전화 한 통화 해주면 더 신경 많이 써주거든요.
예, 그렇죠.
사적인 방송 많이 하기 때문에.
<laughs> 자, 양 선수의 테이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코너의 최광선 선수와 안정호 선수고요. 자, 라운드가 시작되자마자 로우 킥으로 들어가는 블루코너의 안정호 선수.
안정호 선수가 지금 봤을 때는 타투가 굉장히 있는 사진으로 나와 있었거든요.
예.
아, 지금 안정호 선수의 왼손 훅 얼굴에 바로 안면 적중이 됐고요.
아무래도 예. 아무래도 테이블이 있었던 장면에서는 방송 사고였던 것 같네요.
아, 그래요?
예.
방송사고 하면은 여기서 좋아요 안 눌러준다니까요.
<laughs>
좋아요 취소하면 끝나는 거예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죄송하고요. 하지만 두 선수가 지금 아주 멋진 경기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서로 간의 공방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주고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잘해주고 있죠.
자, 블루코너의 안정호 선수 훅으로 들어가는 연타 시작됩니다.
자, 안정호 선수의 가드가 굉장히 견고하지만 몸통 바깥으로 팔꿈치가 나온다는 것은 자신의 이제 body blow를 허용할 수 있는 자세거든요. 가드가 높이 올라가 있지만 이렇게 제가 말씀하신 어깨 으쓱.
전보지우개 이야기가 나오니까 40대인 듯 댓글이.
아하, 43살입니다.
예. <laughs>
43살입니다.
최광선 선수 킥에서부터 이어지는 연타로 컨비네이션 이어집니다. 잽, 레프트 잽, 원투까지, 원투 쓰리. 로우 킥으로 받아치는 안정호. 다시 원투 다음 레프트 킥으로 이어집니다.
아, 지금 나오는 선수들이 굉장히 컨비네이션이 굉장히 좋아요.
예. 보통 저런 컨비네이션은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는 기술들이거든요.
그렇죠. 얼마나 연습을 충분히 했는지가 지금 벌써 경기에서부터 느껴지거든요. 자, 긴장만 하지 않으면 충분히 연습했던 것들 다 나올 수 있는데, 선수들이 이제 프로 경기가 이제 많지 않았고, 이제 아마추어 이제 그런 것 보호 장비를 착용하고 하다 보니까 경기에서 조금 긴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지만 않으면은 충분히 잘할 수가 있어요.
라운드 10초 전.
자, 라운드 10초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지금 앞에서 뭐 사진 찍으러 돌아다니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laughs>
희한하네요.
자, 경기 마무리됩니다. 첫 라운드에 서로 간의 컨비네이션을 주고받으며 멋진 경기를 보여줬었고요. 이후에 선수들의 페이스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블루 코너 옥천 팀 천하의 안정호 선수, 레드 코너 광주 MBS짐의 최광선 선수입니다. 지금 세컨으로는 정윤호 선수가 세컨을 같이 올라가고 있네요. 어제의 그 4강 55kg 밴텀급 도전자 토너먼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 이거 뭐죠?
말이 꼬이기 시작하네요. <laughs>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쉽게도
아쉽게도 예.
아쉬웠죠.
자, 2라운드 시작됩니다. 안정호 선수의 로우 킥으로 시작됩니다.
자, 마이너스 52kg 계약급으로 치러지고 있고요.
자, 최광선 선수 사이드를 돌면서 원을 크게 돌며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성함이 강성수네요. 저는 김성수입니다.
<laughs>
지금 나오는 노래는 누구죠? 아, 우리 맨날 같이 함께 했었던 분들. 프로비트에 있었던 소속사 가수분들의 노래잖아요.
글쎄요, 저는 잘 <laughs>
아, 갑자기 쟤는 머릿속에 전부 지우개가 있다니까요. 맨날 같이 밥 먹고 막 그래도 기억이 안 나요. 아, 노래 좋은데 저희 체육관에서 맨날 틀거든요.
예. 지금 최광선 선수가 로우 블로우를 맞고서 예.
아, 멤버들 이름은 아는데 노래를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자, 경기 속행됩니다.
생각나는 대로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로우, 예. 이번에는 로우 블로우가 아니라 다운이 선언이 되었고요.
네.
선수는 지금 로우 블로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만 다운이 선언되었습니다.
네. 바디를 맞았다. 바디를 맞았다 라고 이제 주심이 이렇게 판단을 했고, 세컨 측에서는 아무래도 항의할 수밖에 없어요.
자, 저렇게 킥이 서로 간의 공방을 주고받다가 로우 블로우로 들어간 것 같은데,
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선수가 저런 부분에서 신경을 안 써야 돼요. 진짜 로우 블로우가 들어가야 이제 들어갔다라고 해야 되는데, 로우 블로우 맞아봤으면 저렇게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예.
맞아봤어요?
<laughs> 많이 맞아봤죠.
진짜요?
<laughs> 예.
저는 경기 중에 저 부위를 맞은 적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자전거 타다 떨어지면서 부딪힌 적은 있는데 저 안 아팠어요.
아, 그게 더 아플 것 같은데요.
아니요, 하나도 안 아팠어요.
<laughs>
정말로 3초 동안 아무 고통이 없어요.
예.
근데 3초 후에 기절합니다.
그렇죠. 이게 시간이 조금 <laughs>
소리가 안 나와요. 장난 아니에요.
걸리죠. 처음에는 괜찮다가, 예, 몇 초 뒤에,
나는 항상 화이팅 있는 사람인데 아우, 뭐라 말을 못하겠어요.
예. <laughs>
자, 저 선수들 와, 정말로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제 입식 타격의 미래는 정말 밝다라고 생각되는 게 지금 나이 어린 선수들의 기량은 top class 선수들하고 거의 움직이는 모습들이 대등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top class 선수들은 이제 시합을 하면서도 자신의 움직임을 바로바로 표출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아마추어에서 바로 올라온 선수들은 자신이 연습했던 것만 나오기 때문에 그 점에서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예.
저 선수는 이제 경기력, 그 다음에 앞으로 시합을 계속해 나가면서 자신의 전적이 올라가면 정말로 무서운 선수가 될 거예요. 두 선수 모두 다. 두 선수 다 뭐 누가 잘한다 못한다 이런 거를 떠나서 정말로 두 선수가 정말 잘하고 있어요.
예. 예, 지난 경남 의령에서 열렸던 7번째 MAX FC First League에서도 굉장히 많은 좋은 선수들을 발굴해낼 수 있었고요. 이번 익산에서 열리는 max FC First League에서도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입식 격투기의 미래는 밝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아직 두 경기밖에 안 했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laughs> 좀 더 두고 보시죠. 예. 자, 3라운드 경기 준비되고 있고요. 준비하고 있고요. 레드코너의 최광선 선수입니다. 자, 3라운드 경기 들어갑니다. 아, 글러브 터치를 거부하고 있죠.
자, 지금
예.
시작하자마자 종소리가 울리자마자 지금 빰 클린치 상태에서 지금 빰 클린치에서 지금 청코너의 안정호 선수가 클린치를 잡았는데 굉장히 잘 잡았어요.
예.
저게 이제 만약에 muay thai였다면은 그대로 경기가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저 상태에서 무릎만 올라가면 안면으로 직행이 될 테니까요.
그렇죠.
예.
컨비네이션 최광선 선수 굉장히 좋았고요. 펀치 컨비네이션 후에 상대방이 떨어진다면 우리가 배운 게 뭐죠?
밀어내고 킥.
그렇죠.
예.
안 밀어내도 돼요.
아, 예. 예, 예.
떨어졌으니까 손이 안 닿아요. 밀어낼 수가 없어요. 바로 킥이 들어가야 돼요. 정말 잘하는, 저거 보세요.
예, 빰 클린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안정호 선수.
제가 저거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상대방의 한쪽 손을 봉쇄를 하고 머리를 밀고 이런 안정적인 포지션을 취해주고 있는데요. 안정호 선수가 muay thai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듯 한데요.
아무래도 관장님께서, 지도하시는 관장님께서 스타일을 그대로 녹여서 선수에게 반영을 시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신의 거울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도 잠깐 나왔던 자세이지만, 예, 간간히 보이는 빰 클린치의 자세가 굉장히 포지션이 좋습니다.
잘해요. 이제 최광선 선수는
아, 스피닝 블로우.
컨비네이션이 굉장히 깔끔하게 킥과 펀치가 조화롭게 잘 움직임이 잘 되고 있거든요.
예, 예. 자, 로우 킥 다시 한번 안정호 선수. 킥으로 들어가는, 따라 들어가는 최광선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자, 로우 킥 나와줘야 되겠죠. 지금에서는 무릎 올릴 필요가 없거든요. 저 거리에서 무릎 올릴 수가 없어요. 안정호 선수 그대로 로우 킥 그냥 때려주면 되는데 안 맞는 저건 뭐죠? 지금 올린 거는?
<laughs> 자, 마지막 10초 남겨두고 주먹 연타 최광선 선수.
이런 점은 아직은 선수들의 전적이 낮기 때문에 경기력을 어떻게 표출하느냐가 좀 낮아진 거죠. 근데 계속해서 하면 할수록 좋아요.
예.
체력도 충분하고요. 이 선수들이 6전, 7전밖에 안 되는 선수들인데 체력 굉장히 충분하고 열심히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시합이 진행되면 될수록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예요.
예, 3라운드의 경기까지 모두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판정 결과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광선 선수 본인의 손을 들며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고요.
지금 대답은 캐리비안 해적의 DJ 리믹스 버전이라고 얘기했는데 아니잖아요.
First League 08 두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 심판은 심판 5대0 판정 옥천팀 천하의 안정호 선수의 승리입니다.
이거 말고 프로비트 그쪽 소속사. 자, 안정호 선수가 승리를 취했네요.
예, 코에서 출혈을 흘리고 있습니다.
코피 난다고 하세요.
예.
코에서 출혈난, 코피 난다고.
<laughs> 예, 코피가 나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좋아한다니까.
예.
우리 보시는 방송하시는 보는 분들이 안 좋아해. 팬분들이 자꾸 떨어져요. 코피, 쌍코피.
예. 두 번째 경기는 옥천팀 천하의 안정호 선수가 승리를, 예.
치킨 좀 안 먹죠? 치킨 안 먹죠?
아, 예.
아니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치킨 좀 먹거든요.
예, 예.
샷발 좀 돼요.